선생님분들 구독 눌러주실 거죠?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눈눈안나님 안녕하세요. 히히님 안녕하세요. 태들기님 안녕하세요. 나는 바보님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그나저나 이 액계 얼만지 알아요? 이 액계 합해서 1억밖에 안 돼요. 되게 싸지 않나요? 네, 민뚜님 집사 불러드릴게요. 집사!
네, 아가씨.
여러분 보셨죠? 저 부자 많다니까요. 여러분, 제가 그러면은 큰 이벤트를 하나 열까요? 그러면은 지금 실시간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모두 1억씩 보내드릴게요. 집사! 모두 1억씩 보내줘.
네, 알겠습니다.
여러분, 그럼 저는 이만 캐나다 가야 돼서 안녕!